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 조수간만의 차이가 굉장히 적습니다. 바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낚시에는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겁니다. 첫 번째 어구가자미입니다. 두 번 볼락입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어종은 피문어입니다. 네 번 참가자미입니다. 도다리도 포함이 되는데요. 다섯 번째 광어입니다. 여섯 번 무늬오징어입니다. 일곱 번째로 알아볼 어종은 방어와 부시리입니다. 여덟 번째 삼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어종은 대구입니다. 안녕하세요, 낭후TV입니다. 오늘은 낭후의 연중무휴 낚시생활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동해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해 같은 경우에는 서해와 남해와는 달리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알아보자면요. 첫 번째로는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 연안에서 조금만 나가더라도 30m, 40m는 쉽게 나오고 깊게는 100m 이상도 나오는 수심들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물고기나 어류가 시기에 따라서 크게 달라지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조수간만의 차이가 굉장히 적습니다. 거의 없다고 할 만큼 적은데요. 서해 같은 경우에는 심하게는 7m, 8m까지도 6시간 만에 그 정도 물이 들고 나는 그런 게 있다면, 동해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1cm에서 많아도 20cm 전후의 조수간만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만큼 물이 흐름이 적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낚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가 파도나 바람, 이 두 가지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세 번째 특징으로는 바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낚시에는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겁니다. 서해나 남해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나 파도가 있는 경우에 주변에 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파도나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여건이 굉장히 많죠. 만약에 바람이 좀 분다고 하더라도 바람이 불지 않는 섬의 뒤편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 조금 더 좋은 환경을 찾아갈 수 있긴 하지만, 동해 같은 경우에는 육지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거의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 같은 경우에는 파도나 바람의 영향이 굉장히 심하게 탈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 바람이 좀 있다거나 풍랑이 조금 있다고 그러면 바로 멀미약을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동해에서의 선상낚시 같은 경우에는 1년 내내 하는 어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를 뽑아서 대표적인 내용의 특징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마지막에는 1년에 어떤 낚시를 언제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어종은 어구가자미입니다. 가자미의 한 종류인데요. 수심이 보통 100m 이상인 곳에서 낚시를 많이 하기 때문에 겨울철 아주 추운 날씨에서도 충분히 낚시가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어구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열기나 볼락처럼 줄을 태우는 낚시입니다. 외줄 낚시라고 하는데요. 10개의 바늘이 달려있는 10단 채비가 기본 채비이기도 한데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잘라서 5단 채비로 하시는 경우들도 많고요. 수심은 보통 50에서 100m 사이 정도에서 주로 낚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동릴을 사용을 하시는 것이 낚시하시는 데서 많이 도움이 될 것이고요. 라인은 3호 정도의 합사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봉돌은 100호 정도로 사용하시고요. 그러니까 수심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낚시하는 사람들이 채비의 봉돌이라든지 라인을 맞춰서 라인의 엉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어구가자미 같은 경우는 장비 대여도 잘 되기 때문에 장비 대여료 전동릴 같은 경우는 보통 2만원 정도의 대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장비가 없다고 하시더라도 대여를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미끼는 그 카드 채비에 갯지렁이나 가짜 미끼를 달아서 사용을 하고요. 배꼽봉돌을 달아서 바닥까지 내린 후에 입질이 있으면 초리대가 흔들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초리대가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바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카드 채비가 바늘이 10개나 되죠. 그 10개 되는 바늘을 채우기 위해서 조금 기다렸다가 살짝씩 들어봐서 좀 묵직해진다 싶으시면 그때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어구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그 진액이 많아서 목장갑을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쿨러는 24리터 정도 되는 작은 쿨러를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먹을 만큼의 가자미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자미가 굉장히 두께가 얇기 때문에 24리터 되는 쿨러를 가득 채운다고 하면 보통 적게는 100마리 이상을 잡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쿨러 사이즈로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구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가자미 손질을 해서 반건조를 시켜서 조림으로 해먹는 것이 가장 맛이 좋습니다. 가자미 특유의 가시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먹기도 편하고 맛도 굉장히 좋은 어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알아볼 어종은 볼락입니다. 최고의 구이생선을 추천해 달라고 하면 두말하지 않고 볼락을 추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추워지기 시작하면은 10월부터 시작을 해서 겨울을 통틀어서 가장 인기 있는 어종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30cm가 넘어가는 볼락을 왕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왕삼이 같은 경우에는 선상낚시를 통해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만날 수 있는 대표적인 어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12월에 그 배 예약을 이미 해놨고요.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볼락낚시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 좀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락낚시 같은 경우에는 어구가자미와 마찬가지로 카드채비를 사용해서 줄을 태우는 낚시이기도 하고요. 보통은 이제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10피트 이상의 굉장히 긴, 그러니까 3m 이상의 굉장히 긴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 봉돌도 80에서 100호 정도의 봉돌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낚시 방법이나 채비들도 어구가자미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어종은 피문어입니다. 저희가 보통 이제 남해와 서해에서 잡는 돌문어와 달리 동해에서는 대왕문어라고도 일컬어지는 피문어 낚시를 합니다. 이 피문어 낚시 같은 경우에는 어구가자미 시즌이 끝나는 3월 말이나 4월부터 시작을 해서 10월달 정도까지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공현진항이나 이런 동해 북부 쪽에서 출항하는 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해나 남해의 돌문어와 달리 동해의 피문어, 대왕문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무게가 적게는 1kg, 2kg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도 있지만 30kg, 40kg 이상 나가는 굉장히 빅 사이즈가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한 마리만 잡는다고 하더라도 배값은 충분히 뽑아낼 수 있을 정도의 횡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용하는 채비도 돌문어 낚시 같은 경우에는 에기를 주로 사용을 하는데, 피문어 낚시 같은 경우에는 에기뿐만 아니라 그 게 모양의 갈고리가 두 개 달린 이 전용 채비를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봉돌은 50에서 60호 정도를 사용하고요. 라인은 3호나 4호 정도를 사용하면 적당합니다. 피문어 같은 경우에는 돌문어보다도 맛이 훨씬 좋아서 시장에서 살 수 있는 가격도 돌문어보다는 훨씬 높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특유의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제사나 잔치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피문어, 대왕문어 요리입니다. 네 번째로 알아볼 어종은 참가자미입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에 같은 장소에서 만날 수 있는 도다리도 포함이 되는데요. 동해에 놀러 가시게 되면 항구마다 있는 체험 배낚시들이 있는데, 이런 체험 배낚시들이 거의 모두 가자미 낚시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자미 낚시 같은 경우에는 시기와 장소, 때를 가리지 않고 1년 내내 진행되는 낚시이기도 하고요. 포항에서부터 공현진항까지 동해의 전 지역에서 낚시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기로 보자면 제철은 3월에서 5월 정도가 적당하고요. 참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꼬리 부분에 노란색 띠가 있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 노란색 꼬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참가자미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저도 이 참가자미 낚시를 굉장히 좋아해서 내년 초에 참가자미 낚시를 다녀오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미 낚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편대채비를 사용을 하거나 바늘이 2개에서 3개 정도 달린 줄 채비를 사용해서 낚시를 하게 되는데요. 미끼로는 지렁이를 사용을 합니다. 체험 낚시를 하시게 될 경우에는 10cm에서 15cm 정도의 작은 사이즈가 잡히기도 하지만 전용 배를 타시게 되면 30cm 이상의 대형 참가자미도 잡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또 맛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전용 배를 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 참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도다리도 같이 잡히는 3월에서 5월 사이가 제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알아볼 어종은 광어입니다. 광어 같은 경우에는 서해에서 잡히는 대표적인 어종 중에 하나죠. 하지만 동해에서도 광어가 잡히는데요. 서해에서 하는 광어 낚시가 다운 샷 채비를 사용하는 낚시라면 동해에서 하는 광어 낚시는 지그 헤드를 사용을 합니다. 지그 헤드에다가 웜을 끼워서 바닥을 일궈오는 낚시이기도 한데요. 보통 이제 그런 낚시 채비를 사용을 하면서 액션은 그 무늬오징어에서 사용하는 샤크리 액션을 주기도 합니다. 동해 광어 낚시 같은 경우에는 바닥 지형이 모래로 이루어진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닥을 계속 읽으면서 지그 헤드를 사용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동해에서의 광어 낚시 같은 경우에도 특유의 파이팅이 넘치기 때문에 그 스포츠 피싱을 하는 angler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섯 번째로 알아볼 어종은 무늬오징어입니다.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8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낚시가 진행이 되는데요. 소수의 낚시인들만 먹을 수 있다는 무늬오징어는 오징어 중에서는 가장 맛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는 살의 두께가 굉장히 두껍고 양이 많아서 한 마리를 잡아도 여러 사람이 먹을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살도 물론 맛있긴 하지만 최고의 맛은 바로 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육지에서는 거위간을 푸아그라라고 해서 맛있다고 하고, 바다에서는 아구의 간을 굉장히 맛있다고 쳐주죠. 무늬오징어의 간이 그 아구의 간과 비견될 만큼 맛이 좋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올해 무늬오징어 간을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로 맛이 좋습니다. 무늬오징어 간을 먹고 난 이후에는 무늬오징어의 살의 맛은 뭐 감이 오지도 않을 정도로 무늬오징어의 간은 맛이 좋습니다.
혼자 먹었단 말이야? 나 안 주고?
자고 있었습니다. <laughs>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선상에서 낚시를 할 때는 캐스팅 낚시와 팁런 낚시 두 가지의 낚시가 있습니다.
캐스팅 같은 경우에는 에기를 멀리 던져서 하는 낚시이고요. 팁런 같은 경우에는 에기를 수직이나 아니면 바로 앞쪽 멀지 않은 곳에 던져서 바닥까지 내린 다음에 바닥에서부터 이제 천천히 액션을 주면서 하는 낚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팁런 낚시 같은 경우에는 샤크리라는 액션이 굉장히 유명하죠. 굉장히 오버스러운 액션이기도 하지만 그 물속에서의 에기의 움직임은 자연스러운 새우의 움직임을 그대로 나타내기 때문에 무늬오징어를 낚아내는 최고의 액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무늬오징어 팁런 낚시 같은 경우에는 민물 낚시의 대표 어종이라고 할 수 있는 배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좋아하시는데요. 왜냐하면 굉장히 활동성이 좋은 무늬오징어를 자연스러운 액션과 아주 미세한 입질도 파악해내는 그런 특유의 입질 때문에 궁합이 아주 잘 맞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포츠 피싱에 아주 딱 맞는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팁런 낚시 같은 경우에는 내리는 입질과 올리는 입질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어야지 제대로 된 조과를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끝보기 낚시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낚시인데요. 올리는 입질 같은 경우에는 그 무늬오징어가 에기를 잡았을 때 무게감이 없어지면서 초리대 끝이 살짝 올라가는 그 부분을 파악을 하시고 바로 후킹을 하시게 되면 되고요. 내리는 입질 같은 경우에는 평소와는 다르게 수면의 일렁거림이나 배의 일렁거림과는 다른 무늬오징어의 입질을 느껴서 초리대 끝이 살짝 내려가는 것을 파악을 하고 바로 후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류의 대상어종 중에서 가장 활동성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갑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바닥층에서 주로 활동을 하고요. 문어나 쭈꾸미 같은 경우에도 바닥층에서 주로 활동을 하는데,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수면에까지 자유자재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시게 되면 끝까지 채비를 올렸는데 그 채비 올린 에기를 끝까지 쫓아오는 무늬오징어를 심심치 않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밤낚시 같은 경우에는 수면을 떠돌아다니는 무늬오징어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알아볼 어종은 방어와 부시리입니다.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꿈의 낚시가 바로 부시리 방어와 같은 지깅과 팝핑 낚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1m가 넘어가는 물고기와 함께 힘대결을 하면서 승리하는 생각만으로도 몸이 근질근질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번 주에 왕돌초에서 방어 부시리 낚시가 예약이 되어 있는데 지금 생각만 해도 기분이 아주 좋아집니다.
몇 년 전부터 나도 언젠가는 부시리 방어를 잡는 그런 낚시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지 이렇게 직접 하게 될 줄은 상상을 못했던 것이 사실인데요. 실제로 낚시를 준비를 하고 채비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 낚시를 가는 배들도 많아졌고요. 그리고 동호인들도 많아졌고 낚시 채비나 준비를 하는데도 크게 어려움이 없는 낚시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깅 낚시는 버티컬, 즉 수직으로 채비를 내려서 부시리와 방어를 잡는 것이고요. 팝핑 낚시는 물에 뜨는 popper나 펜슬을 boiling, 즉 수면에서 먹이를 활동을 하고 있는 부시리나 방어떼가 있는 곳으로 던져서 끌어오면서 잡는 낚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깅 낚시는 베이트 릴을 주로 사용을 하고요. 캐스팅 낚시는 스피닝 릴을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 부시리 방어 낚시 같은 경우에는 캐스팅을 해서 던진 펜슬을 쫓아오는 20, 30마리의 부시리나 방어떼가 같이 쫙 오는 모습을 보면서 하는 낚시의 그 긴장감은 angler들의 피를 끓게 만드는 매력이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어는 1m 정도까지 자라고요. 부시리는 1m 50 전후까지도 자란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로 알아볼 어종은 삼치입니다. 삼치 같은 경우에는 서해에서도 연안에서 많이 낚시를 하는 대표적인 어종 중에 하나인데요. 동해에서는 선상에서 대삼치를 노리는 낚시를 하게 됩니다. 대삼치 같은 경우에는 미터가 넘어가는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느 맛 칼럼니스트 같은 경우에는 평생 꼭 먹어봐야 될 음식의 가장 첫 번째로 꼽았던 것이 바로 대삼치 회였습니다. 그만큼 맛이 좋다라고 할 수 있는데, 다른 어류처럼 뭐 딱딱하거나 쫄깃한 그런 어종은 아니고요. 살이 굉장히 무른 편입니다. 그 껍질을 토치로 그대로 태워가지고 회를 썰어서 먹으면 그 맛이 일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치는 부레가 없는 생선이어서 끊임없이 헤엄을 쳐야 되는 생선입니다. 그래서 채비는 메탈을 사용을 해서 캐스팅해서 잡게 되는데요. 캐스팅한 이후에는 최대한 빠른 속도로 릴링을 하게 되면 그 메탈을 쫓아와서 무는 것이 바로 삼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는 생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다에서 삼치 떼를 만나게 되면 작은 생선들을 사냥하는 그 삼치의 boiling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뛰어오르는 삼치와 베이트 피시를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잡는 맛, 보는 맛, 먹는 맛, 이 세 가지의 맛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이 삼치 낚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어종은 대구입니다. 추워지기 시작하는 9월부터 시작을 해서 겨울까지 하는 대표적인 낚시가 대구 낚시죠. 경남이나 부산 쪽에서는 1월이 금어기고요. 그리고 북부에서는 3월이 금어기인데 30cm 이하는 방생을 해야 됩니다.
12월에서 4월까지가 산란기이고 냉수대를 따라서 진해만, 거제도 쪽까지도 내려갔다가 봄이 되면 다시 북상을 해서 깊은 수심으로 이동을 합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1m 정도까지도 자란다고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큰 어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깊은 수심에서 서식을 하고 닥치는 대로 먹는 포식 어종 중에 하나입니다. 사용하는 채비는 3이나 4호 정도의 합사를 사용을 하면 되고요. 메탈 지그는 200에서 400g 정도의 메탈 지그를 사용을 합니다. 메탈 지그를 바닥까지 내린 이후에 살짝 감고 크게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다시 크게 올렸다가 내리는 이런 고패질을 해주는 것이 액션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울진의 임원항이나 죽변항 등에서 출항하는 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대구 같은 경우에는 시원한 맑은 탕이 일품인데요. 추운 겨울과 아주 궁합이 잘 맞아 떨어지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구 지깅 낚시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수 있는 낚시이기 때문에 꼭 한번 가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동해에서 잡을 수 있는 대표적인 어종들을 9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시기별로 좀 따져본다면 1월, 2월, 3월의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어구가자미나 볼락, 열기, 대구 등의 어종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4월과 5월에는 가자미나 도다리 낚시, 그리고 광어 낚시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8월부터 10월까지는 무늬오징어 낚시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고, 그와 비슷하게 시작해서 겨울까지 하는 삼치나 방어, 부시리 낚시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동해 같은 경우에는 먼저 알아봤던 서해와는 달리 겨울철에 할 수 있는 낚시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습니다. 특히 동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철이죠. 겨울철에 할 수 있는 낚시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도 있고요. 겨울철을 알 수 있는 좋은 식자재를 구하실 수도 있고, 낚시의 비수기라고 할 수 있는 겨울철을 재미있게 보낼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겨울철이 점점 깊어가는데요. 한번 동해로 떠나셔서 동해 쪽의 경치도 한번 구경을 하시고 낚시도 한번 즐겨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남해 어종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낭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